다음은 스텝 검사 측정입니다. 먼저 관리자는 검사 프로그램이 설치된 컴퓨터와 측정기, 수신기를 준비합니다. 실시자는 심박 센서가 부착된 측정기를 가슴에 밀착하여 착용합니다. 맥박 센서가 부착된 측정기도 손목에 잘 착용해줍니다. 두꺼운 옷을 입었을 때에는 옷 속으로 측정기를 착용해야 합니다. 정상적일 경우 컴퓨터에 파란색 불이 들어오고 즉시 심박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정이 시작되면 컴퓨터의 비트 소리에 맞춰 계단을 오르내립니다. 이 운동을 3분간 실시합니다. 컴퓨터에는 실시자의 운동할 때 심박수가 초 단위로 기록됩니다. 스텝 운동을 할 때에는 스텝 박스 위에 완전히 오르내려야 하고 몸을 곧게 편 채로 실시해야 합니다. 3분간의 스텝 운동이 종료되면 3분간 휴식하며 심장박동이 다시 느려지는 것을 측정합니다. 이때 말을 하거나 장난치지 않으며 최대한 편안하게 안정을 취합니다. 검사가 종료되면 다음 측정자에게 측정기 세트를 건네줍니다. 지금까지 심폐지구력 측정 종목 방법이었습니다. 즐겁고 안전한 측정 되세요. 그럼 다른 종목에서 만나 뵙겠습니다.